브로커 스포일러 있는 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크입니다. 브로커 보고 왔습니다. 일단 이번 영화 뭐랄까? 좀 희한한 영화예요. 제가 이제 스포일러 없는 버전에서도 말했지만 이 영화는 인생의 굴곡과 회한이 많은 분들, 그리고 인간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그런 영화고요. 주변에 나는 사람을 믿지 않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자기 자신이 그런 분들도 있겠죠. 근데 이 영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람을 믿어 라는 영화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상당히 동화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저는 오히려 그런 동화적인 이야기가 더 가슴에 와닿아서 괜찮게 본 영화이기도 하고요. 가난이 대물림되는 사회에서 버려진 소녀가 아이를 지키려 사람을 죽이고 그 아이를 아이러니하게도 버리게 되는 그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고, 또 그 버려진 아이를 주워다 사람들에게 팔려는 브로커들조차 어떠한 가족 구성원들에게 버려짐을 받은 버려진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들은 범죄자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처음에는 이들을 쫓는 형사처럼 그래봐야 범죄자는 범죄자지 삐딱하게 보다가 점점 그들을 차갑게 바라보던 시선과 이 뾰족한 감정들이 그들의 이 행복한 여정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빠져들면서 스톡홀름 증후군처럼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그들을 응원하게 되고 그 뾰족했던 감정들이 둥글게 마모가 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화는 선과 악의 기준을 막 흔들어 놓는 그런 것들을 연출로서 빛과 어둠을 사용해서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를 팔려고 하는 그런 현장이나 협상 과정들, 이런 것들도 벌건 대낮에 이뤄지고 있고, 살인사건 현장이나 아니면 어두운 사회의 면모가 드러나는 장면들이 대부분 낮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로커들을 쫓던 형사가 아이가 팔리길 원하는 건 우리뿐인가 봐 같은 대사를 할 때도 차 안에는 깊은 어둠이 깔려 있었고요. 소영이가 형사들과 진실을 가지고 멱살잡이를 할 때도 조명 뒤에서 옥상에서 어두운 상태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나오게 되고, 기차에서 상현이랑 소영이 이야기를 나눌 때 질문을 할 때는 빛이 들어오고 대답을 할 때는 빛이 사라지면서 어둠 속에서 진실을 이야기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되게 설레는 포인트이긴 한데, 관람차에서 동수가 이 소영이의 눈을 가리고 이렇게 있는단 말이죠. 그때 소영이는 어떻게 보면 어둠 속에 있는 게 되겠죠. 그때 소영이가 동수에게 말하는 대사들은 정말 진실성 있고 뭔가 가슴에 확 와닿는 그러한 이야기들이라서 그런 포인트에서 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불을 끄고 소영이 모두에게 태어나줘서 고마워 라는 이야기를 할 때 이런 깜깜한 상태에서 무언가 진실을 이야기하고 서로 마음을 교감을 한다, 이러한 것들, 이러한 표현들, 이런 것들이 되게 좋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이 영화에서 전부 다 이렇게 빛과 어둠을 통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지만 몇몇 포인트에서 이렇게 어둠과 빛이 교체되고 어두울 때와 밝을 때 전혀 대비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 선과 악의 모호함, 그리고 이제 정말 우리가 믿어야 될 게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범죄자인 그들을 응원하게 되고 따뜻하고 행복한 시선으로 영화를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런 특수성과 담대함이 이번 영화의 최고 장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어느 가족과 가장 비교하면서 보게 되었는데요. 어느 가족 같은 경우에도 서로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족이었고, 그 가족들이 하는 이야기들, 그리고 그 가족들이 보여주는 행복들, 이런 것들에 빠져서 영화를 끊임없이 사랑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러한 매력이 있었는데, 이번 영화 역시 이 필요에 의해서 버려진 아이로 인해서 만들어진 가족들이 펼치는 그런 따뜻한 행복, 이런 것들이 와닿게 되는 그런 영화인데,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어느 가족 같은 경우에는 차가운 현실을 이제 끼얹음으로 인해서 그 가족의 해체를 바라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공허함을 많이 안게 됐다고 하면은, 브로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끝으로 갈수록 이 가족이 해체되어 간다는 느낌보다는 이 가족이 좀 더 결속되어 간다라는 느낌이 강하고, 그 상징으로 마지막에 사진이 나온 게 아닌가 해서 그런 것들이 좀 색다르게 보이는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단점은 이 영화를 지루하게 보실 분들이 꽤 많이 있고, 이야기의 구조나 뒤에 이제 급전개가 오히려 좀 불편하게 다가오실 분들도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저는 되게 사랑스러운 영화였다라는 생각이 떠나질 않습니다. 오랜만에 감성 충전을 제대로 해가지고 애지중지하면서 어떤 말을 넣어야 보는 사람들이 좋아할까 이게 고민을 해봤던 영화가 상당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정말 개인적으로는 이 영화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극장에서 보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극장에서 보실 여력이 안 된다고 하면은 OTT 서비스가 나왔을 때라도 정말 많이 많이 보셔서 브로커에 나오는 가족들이 가져가는 이 따뜻한 마음, 이런 것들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더 색다른 영화 이야기 그리고 애니메이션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